네, 다음 질의 받겠습니다. 네, 전자신문. 네. 소속과 이름을 다시 한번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저, <clears throat> 전자신문 정치부 최기찬 기자입니다. 지금 국회의원 되신 지 팔 개월 됐고 당대표 되신 지 한 오 개월쯤 됐는데요. 지금까지 걸어온 개인 이재명의 정치사와 지금의 어떤 위치와는 좀 다를 것 같은데, 궤가 좀 다를 것 같은데, 가장 아쉬웠던 점은 좀 어떤 건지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일각에서 이재명 다음을 잃었다 이런 비판이 있는데 이에 대한 것도 좀 생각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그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이제 그런 지적을 많이 받았습니다. 어, 왜 그렇게 어, 오버하느냐, 뭐 이런 취지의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. 어, 아무도 봐주지 않으니까, 어, 외면하기 때문에 예, 우리의 성과 또는 의지 이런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좀 색다른 표현, 색다른 모양, 모습들을 좀 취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. 아, 벼룩이 눈에 띄기 위해서는 튀어야 되지 않느냐. 그런데 이 벼룩이 강아지가 되고 강아지가 돼지가 되고 돼지가 소가 되고 송아지가 되면 똑같은 행동을 할 수는 없을 거다. 유행하는 말로 송아지가 벼룩처럼 튀면 다리 부러진다. 아무도 안 웃어주시는군요. 그걸 광우라고 한다. 그러니까 상황과 위치, 역할에 따라서 행동과 책임이 다를 수밖에 없다. 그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사이다가 아니다 또는 사이다 맛이 많이 빠졌다 이런 지적들을 하시는데, 제가 일국의 최다수당, 야당이긴 하지만 최대 다수당의 대표로서 그 책임감과 무게 때문에 함부로 행동하기가 좀 어렵고 표현도 그렇게 개인일 때 할 수 있는 것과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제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세상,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꿈이나 의지, 그리고 그 실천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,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아쉬움은 그런 거죠. 제가 마음속에 가진 많은 생각들, 또 하고 싶은 일 많지만 수많은 우리 헌법기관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당, 당 안에 제 개인적인 의지나 또는 욕구를 그대로 드러낼 수는 없는 것이죠. 책임감 때문에 많이 진중해질 수밖에 없다는 점이 사실은 아쉬움 같은 것이긴 합니다만, 그러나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언제나 권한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이니까요.
네, 다음.